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질문에 한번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인키님께서 질문 주신 거고요. 굉장히 네임드입니다, 이분도. 자, 질문을 읽어볼게요. 질문이 두 개로 돼 있어요. 그게 진짜 제일 행복했던 경험이에요 라고 못마땅하게 물어보면 그냥 네 라고 하면 될까요? 예전에 면접에서 스트레스 쌓이면 뭘로 푸냐고 해서 명상이라고 하니까 명상한다고 진짜 풀려요? 라고 못마땅하게 묻길래 그냥 네 라고 했더니 되게 표정이 안 좋았음. 네 라고 듣고 그거 말고 다른 행복했던 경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괜히 쫄아서 진짜 행복했던 경험 말하는 것보다 첫 번째 대답과 마찬가지로 직무와 연관되거나 회사에 도움이 되는 다른 경험을 말해야 되겠죠 라고 질문을 주셨고, 얼핏 보면은 요 두 개가 이렇게 질문이 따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본질적인 질문은 하나인 거고, 얼핏 보면은 제일 행복했던 경험에서 회사에 도움되거나 아니면 직무랑 연관되는 거 얘기하는 게 맞죠? 라는 질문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게 아니에요. 이 질문의 본질은 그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표정이 이상해요, 면접관이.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예요, 본질. 이게 본질이야, 본질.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되면은 지난 영상을 한 달 전에 올렸는데 그때 올렸던 영상하고 똑같은 거예요. 야, 무슨 얘긴지는 알겠어. 근데 솔직히 좀, 좀 오버 아니야 이거? 이거야. 이거의 이제 또 다른 버전이에요. 이 영상 자체에 있는 내용을 이해를 못하진 않았을 거야. 근데 이제 이거야. 이거 좀 오버 같아요. 제가 저번에도 비슷하게 좀 얘기를 했지만 이제 이럴 거야. 이런 영상이 나오면은 나는 똑같은 영상을 계속 찍을 거예요. 똑같은 대답을 똑같이 할 거고, 왜 그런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거고, 이거의 본질은 이게 아니에요. 이번 영상은 이게 아니라 이거 좀 오버 같아 이거예요. 이거야. 이거 오버 같아. 가식 떠는 것 같아. 오늘은 그럼 조금 다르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경험에 빗대어서 좀 설명할게요. 표정이 안 좋았음이라고 하셨죠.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게 있었어요. 합격을 했던 면접이었는데 한전에서 옛날에 전공 면접을 본 적이 있어요. 이 전공 면접을 볼 때 어땠냐? 어떤 면접관이 나한테 컨버터와 인버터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근데 내가 처음 대답을 했는데 그게 다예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게 다야? 이때부터 나한테 팔짱을 끼더라 얘가. 팔짱 끼고 의자 살짝 돌려가지고 비스듬히 보면서 이렇게 눈 똘망똘망 쳐다보면서 하더라. 이런 개념에 빗대어 보면은 나한테 그렇게 보더라. 그리고 내가 대답하면 막 눈도 피하고 손톱 같은 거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서 막 그러더라. 그러면서 듣더라. 이런 거에 비교하면은 어, 요런 개념에서 우리가 빗대서 생각하면은 너 그거 본 적 있어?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야. 이 개념으로 보자면 <laughs> 표정이 되게 안 좋았어요. 표정 안 좋고 띠껍고 막 그랬어. 아, 팔짱을 꼈다니까 얘가 면접에서. 난 이런 똥매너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랬다고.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난 여기서 안 휘둘렸어요. 왠 줄 알아? 내가 대답한 게 정답이었어요. 내가 대답한 게 정답이었어. 오히려 이 면접에서 내가 제일 걱정했던 게 뭐냐면 면접 질문이 너무 쉬워서 나 떨구려고 쉽게 하나? 그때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난 이게 걱정이었지 이런 건 걱정이 아니었어. 왜 내가 말하는 게 정답이었다니까? 두 번째 이런 적이 있어요. 한전 최종을 갔는데요. 내가 일 분 자기소개를 했어. 거기서 강조하고 싶은 역량 어떤 게 있었는데 면접관이 이 내 일 분 자기소개를 듣더니 이러는 거야.
나는 그거 가지고요, 지원자가 이런 성향을 갖고 있다는 거에 솔직히 잘 공감이 안 가요. 이러는 거야. 이 관점에서 보자면은 얘는 지금 내가 했던 얘기를 안 믿는 거예요. 어, 여기 어디 있지? 여기 어디 있지? 못마땅했던 거지. 그치? 나한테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거. 진짜요? 너 진짜 그래요? 이런 거야. 이 맥락에서 보면. 그래서 다시 설명해줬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럼에도 난 여기서 주눅이 안 들었어. 왠 줄 알아요? 얘가 하는 꼬리 질문 다 대처했고, 문제는 뭐야? 얘가 하는 꼬리 질문을 내가 다 예상했어요. 이걸 들으면 이걸 하겠지, 이걸 들으면 이거 하겠지, 이거 다 뽑아놨던 거에 다 걸렸었어. 오케이, 이건 다 정답이야. 내가 다 검증해놨거든. 그래서 안 쫄렸었어. 세 번째, 이런 적이 있어요. 중부발전에서 면접을 보는데 상황 질문이 나왔어요. 나한테 뭐라고 물어보냐면 대충 이런 내용이야. 협력업체가 공사를 아주 족같이 해놨어요. 그래서 이걸로 문제가 되고 있어. 너는 이거 네가 여기 담당자야. 너 어떻게 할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소 따진다고 했어. 그랬더니 쪼개더라. <laughs> 막 이러면서 쪼개더라. 그러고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그 뭐 그 사람들한테 욕하면서 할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막 이래. 여기서 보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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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표정 안 좋고 되게 띠껍게 어딨지? 없나 여기에? 되게 띠꺼웠어 아무튼. 아, 그래서 겸손하게 말하겠다 이랬어. 이럼에도 난 쫄리지 않았어. 왠 줄 알아요? 내가 했던 게 정답이야. <laughs> 내가, 내가 준비한 게 정답이었어. 가서 따진다. 그 논리도 다 좋았어. 왜? 다 검증했거든 내가. 그걸 안 했을 때 어떤 공격을 받는지 아니까 그거랑 반대되는 답변을 해놓고 그거에 대한 논리도 다 대놨어. 나도 그렇게 따지면은 면접에서 띠꺼웠던 적 되게 많아요. 그럼에도 내가 이거에 휘둘리지 않았던 이유가 뭔 줄 알아요? 난 정답밖에 얘기한 적이 없어. 이거야. 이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참 웃겨요. 이런 거 생각하면은 뭐 그 절박한 마음 이런 거 다 이해하지. 나도 그거 겪어본 사람인데. 그리고 나도 최탈 겪어봤어요. 나는 모든 걸 항상 다 성공했던 사람이 아니야. 나도 한번 진짜 진득하게 떨어져 봤어. 우리 이제 바꿔서 생각을 하자. 면접관이 내가 대답을 하면 항상 다 표정이 좋아야 될까? 내가 좋은 답변을 했다. 그럼 이거에 대한 피드백이 항상 좋아야 돼? 그 근거가 뭐야? 나는 오히려 이게 좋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예요. 왜? 면접이라는 데는 면접관들이 하루 종일 면접만 보는 데야. 여기는. 얘네가 멘탈이 건강하겠어요? 아, 물론 화기애애할 수도 있지. 근데 얘네한테는 일이라고 이게. 특히 이제 저녁 시간대로 갈수록 애들이 막 머리 떡지고 막 힘들어서 눈 다크서클 내려오고 막 얼굴에 피로감이 쩔어있고 이런데 내가 아무리 정답을 얘기한다고 해서 애들이 지금 표정이 항상 웃을 수가 있겠어? 아, 이거는 내가 보기엔 욕심이에요. 이거는 내가 하는 모든 대답이 쟤네들의 리액션이 다 좋아야 될까? 아니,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지금 얘네 웃기려고 면접하는 게 아니잖아. 여기서 내가 점수 내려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표정 같은 가치에 너무 많이 얽매여 있어요. 또 다르게 설명을 해볼까? 내가 옛날에 찍었던 면까몰 영상이 있어요. 여기서 나온 개념들이 이천이십 년에 내가 사람들 상담하면서 컨설팅하면서 얻었던 결론들이거든. 근데 면까몰들 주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했냐면요, 난 진짜 잘했다고 생각했어. 대답도 잘했고 분위기도 좋았어. 근데 떨어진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왔어. 이 사람들이 왜 떨어졌을까? 얘네가 왜 떨어졌을까? 결론이 뭔 줄 알아요? 행복했던 경험이 뭐예요? 여기에 대답을 뭐라고 한 줄 알아? 부모님하고요 해외여행 가서 제일 행복했어요. 제일 슬펐던 경험이 언제예요? 제가 키우던 강아지가 뒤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런 대답 했던 애들이라고. 아이러니하죠? 여러분이 면접 가서 부모님하고 해외여행 가서 기뻤어요 이러면 면접관들 막 화기애애해서 좋아하고, 강아지가 죽어서 힘들었어요 이러면은 어 막 같이 공감해주고 힘들어해. 근데 결론이 뭐야? 떨어지는 거야.
역설적이죠, 여러분들. 표정이 좋아도 항상 붙는 게 아니야. 거기에 대답에 내 점수를 높게 줄 게 없으면요, 떨어지는 거야. 생각을 해봐. 어? 면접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떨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면접 복귀한 걸 나한테 알려줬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쭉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쉬운 면접 떨어졌다는 사람들. 아니 무슨 뭐 개인 신상만 물어보고 이거 진짜예요? 저거 진짜예요? 이런 것만 물어보고 끝이래. 근데 떨어졌대. 근데 디테일이 뭐야? 이거야. 이거라고. 누군간 여기서 점수 내는 답변을 해버렸는데 나는 그렇지 않고 솔직히 대답하다 진짜 죽어버린 거야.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너무 표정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표정 똥 씹어도 붙는 사람이 있고요. 표정 밝아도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것도 다 반대가 있는 거예요. 표정이 좋아서 붙은 사람도 있고요. 표정이 나빠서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그럴 건데 표정이라는 가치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면접은 정확히 점수 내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이게 핵심인 거야. 본질을 잃어서는 안 돼요. 아 이거는 뭐 간접적으로 우리가 대강 느낌 정도는 알 수 있겠지. 근데 표정을 읽으면 점수를 읽을 수 있을까? 난 이렇게 생각 안 해. 그리고 얘네가 항상 내 정답에 표정이 좋아야 될까? 아니, 난 그것도 생각을 안 해. 그래서 나는 너무 이런 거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시그널이라고 하잖아. 면접 시그널. 난 솔직히 면접 시그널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옛날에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면접 시그널은 상술이야. 야, 뭐 이렇게 하면 잘 봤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압박 주려면은 아무리 면접을 잘했어도 내가 그냥 계속 띠껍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아, 안 그렇겠냐? 생각을 해봐. 이게 안 되겠어요? 된단 말이야. 근데 봐봐. 면접에 시그널이라는 게 있다고 해봐. 그럼 이거 하나로 영상 하나를 더 찍을 수 있는 거고, 이거 하나로 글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거고, 이걸 가지고 책도 한 권 더 만들 수 있는 거야. 사람들이 이걸 사거나 보거나 하여튼 어떤 식으로도 돈을 벌겠죠. 그냥 이거 이상 이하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면접 결과는 면접관밖에 몰라. 그리고 우리의 기억은 자꾸 왜곡되고 주작된단 말이야. 그 첫 번째 감정을 내가 정확하게 복귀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내가 면접 끝나자마자 항상 복귀하라고 하는 거야. 그 뒤로 가면은 내가 했던 모든 면접 답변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이게 자꾸 좋은 쪽으로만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이 그래. 그래서 바로 복귀하라는 게 이거야. 그러니까 뭐야? 야, 이런 거 가지고 수요가 있잖아. 이거 잘 본 것 같아요. 이거 못 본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으면 이거 가지고 뭐 컨설팅도 해주고 이러면 돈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난 이런 상술이라고밖에 생각 안 한다고. 이걸. 이게 상술이지 뭐야. 씨발, 면접 결과 면접관만 하는 건데. 그리고 면접관들도 몰라요, 솔직히. 얘는 그냥 점수만 낸 거지. 종합을 따지는 거는 뭐 인사팀에서 하든지 아니면 뭐 채용 대행사 이런 데서 하겠지. 얘는 몰라. 그냥 점수만 준 거야. 이렇지 않겠어요? 옛날, 그러니까 고전적으로 제가 등장하기 이전, 저의 등장 이전, 약간 이건 자뻑은 아니고 솔직히 면접에 대한 접근을 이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나 같은 접근을 하는 사람이 없다고. 다 뭐예요? 옛날에는 관상이었어. 면접 관상이고 뭐 잘생겨야 되고 목소리 좋아야 되고 자기 관리 잘 돼야 되고 옛날 다 이런 거였어. 면접이라는 게. 절대 죽어도 내 대가리가 나빠가지고 떨어졌다 이거 인정하는 분위기가 없었다고. 왜? 씨발 애들이 다 면가물충이었거든. 아니 분위기도 좋았고 다 화기애애했는데 나 왜 떨어진 거야? 역시 면접은 이런 거구나. 내 대가리 나빠서 떨어졌다는 생각은 절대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 과거가 다 이랬어. 옛날에 다 이랬다니까. 면접이 내용을 안 보는 거야. 사람들이 그냥 개소리하고 이런 거 하는 거야. 그게 솔직히 아직까지도 남아있어요. 이게 이게 아직까지도 남아있고 실제 뭐 채용 관련해서 컨텐츠 찍는 진짜 대기업 있잖아요. 뭐 더블유 아니면 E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서도 아직도 이런 얘기 하고 있어. 솔직히 말하면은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꼬리 질문하면 어떻게 뒤지고 이런 거 몰라. 그냥 이런 거야. 그냥 이런 것만 생각해. 애매하게밖에 생각을 못 한다고 사람들이. 이게 대기업에서도 이 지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질문이 안 나오는 게 더 이상해요. 나 혼자 이게 아니라고 얘기하거든. 난 내용충이야. 하나부터 열까지 네가 떨어졌으면 네가 못생기고 목소리가 뭐 개미 목소리고 자기 관리가 안 돼서 뭐 뚱뚱하고 뭐 뼈밖에 없고 이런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난 내용충이라고. 네가 답변을 이상하게 했겠지 이거예요, 내 해석은. 그러니까 이런 고전적인 가치가 이게 너무 너무 이게 이, 이 너무 만연해. 이게 너무 만연해요. 이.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종교 같은 거 생각을 해봐. 야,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데 야, 이건 딱 봐도 이건 안 돼요. 이건 딱 봐도 안 되는 거라고. 안 되는 거라고. 근데 이걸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생각을 해봐. 전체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걸 믿는데 일 퍼센트만 아니라고 해. 그래도 이 구십구 퍼센트가 맞다고 하면은 아무리 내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아 논리적으로는 안 맞지 이래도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그래도 그런 거 아니야? 그래도 예수님은 물 위를 걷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할 거라고. 안 된다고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진짜 느끼는 게 이천이십 년뿐만 아니라 내가 취업할 때도 느꼈던 건데 종교적이에요. 이 부분이. 이 면접이라는 거에 있어서 되게 종교적이야. 이런 내용들이. 이런 컨텐츠가 너무 종교적이라. 논리가 없어. 논리는 없고 그냥 그럴 거야 이러는 거라고. 그러니까 솔직히 강요는 못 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내용을 좀 중시 안 하고 이런 측면을 좀 많이 중시한다? 내가 보기에는 뭐 사실 면접 준비하고 이럴 게 있을까? 그냥 try 계속 해가지고 붙을 때까지 뭐 해야 돼. 대비할 게 사실은 있어? 없어요. 이런 나의 선천적인 걸로 결정이 되는 건데 지금 그럼 뭐 준비를 하냐 면접을. 그런 거 아닐까? 그래서 결론입니다. 아, 표정이 안 좋았다. 그래서 진짜 걸 얘기해야 되냐? 아니요. 준비했던 거 하시기 바랍니다. 끝입니다.